이번에 뜰 것도 이제 파우치를 뜰 건데요. 어떤 식으로 뜰 거냐면 몸체하고 그 가방의 뚜껑을 그 덮는 부분을 같이 뜰 겁니다. 지금 사슬뜨기는 몸체가 되는 부분이에요. 반으로 이렇게 가방이 만들어지는 거고, 여기에서 이제 덮개가 만들어질 겁니다. 저는 대략 사슬을 개수를 세지 않고 그냥 떴습니다. 사슬 3개를 떠주시고요. 여기 끝에 잡은 거 옆에, 그러니까 사슬 4개를 남겨두고 한길긴뜨기를 뜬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끝까지 한길긴뜨기를 뜰게요. 이렇게 해서 끝까지 한길긴뜨기를 떠올게요. 이거는 여기 한길긴뜨기 부분은 가방의 몸체가 되기 때문에 계속 한길긴뜨기만 뜨면 돼요. 근데 여기 윗부분 한 코를 갖고 이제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 나갈 거거든요. 덮개를. 그 부분만 주의를 해서 뜨면 됩니다. 그 마지막 한 코에 한길긴뜨기 3개를 떠주세요. 그러니까 반원을 만들어 주는 겁니다. 하나, 같은 구멍에 3개예요. 이렇게 같은 구멍에 3개를 만들어 주시고, 3개가 아니고 5개. 3개가 아니고 5개를 만들어 주세요. 4개, 5개. 그래야 이게 이렇게 딱 접히니까. 그러니까 신발 바닥 뜨듯이 이렇게 맨 끝에 있는 구멍에는 한길긴뜨기 5개를 뜬 거예요. 그리고 다음 코에, 그러니까 다시 매 코마다 한길긴뜨기를 떠서 끝까지 갑니다. 이렇게 시접실을 같이 감싸면서 정리를 해가면서 뜨면 편하겠죠. 이런 식으로 끝까지 뜰게요. 이렇게 한길긴뜨기를 쭉 떠왔고요. 끝에 처음 시작할 때 우리 사슬뜨기 하잖아요. 그 부분이 끝코니까 거기에도 이제 여기 그냥 마지막 코, 시작코에 찔러서 사슬코에 하나 찔러서 떠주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처음에 사슬 4개를 남겨둔 거예요. 그리고 돌려서 다시 하나, 둘, 셋 기둥코 사슬 3개 뜨고 다시 한길긴뜨기를 쭉 떠가세요. 매 코마다 한길긴뜨기를 떠갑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계속 이렇게 뜨면 됩니다. 지금 한길긴뜨기를 쭉 떠왔는데요. 우리 처음에 여기 뜰 때 사슬 하나에 한길긴뜨기 5개를 떴잖아요. 그러니까 그 5개 중에 첫 번째 코는 그냥 한길긴뜨기 하나를 떠주세요. 여기 동그란 부분 5개 중에 첫 번째 코는 그냥 한길긴뜨기 하나를 뜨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코는 2개를 떠주세요. 그러니까 같은 구멍에 2개 뜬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거, 그러니까 5코 중에 가운데 부분이죠. 거기는 3개를 떠주세요. 다시 동그랗게 만들어줘야 되니까 둥글게 만들기 위해서 3개를 떠줍니다. 그리고 이제 그 옆에 거는 대칭이 돼야 되니까 2개를 떠줍니다. 그리고 그 옆에 거, 그러니까 다섯 번째 중에 다섯 번째 거죠. 그거는 그냥 한길긴뜨기 하나를 떠주고요. 이렇게 동글게 만들어줬어요. 그리고 끝에는 마찬가지로 한길긴뜨기를 쭉 뜰게요. 이번에는 이제 한길긴뜨기를 여기까지 떠서 아까처럼 이제 되돌아 올게요. 초보분들도 모를 수 있으니까 여기 사슬 3개로 시작을 했잖아요. 여기는 그냥 풍덩 찔러서 이렇게 떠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돌려서 시작은 똑같아요. 사슬 3개 뜨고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를 또 둥근 부분까지 쭉 뜰게요. 그러니까 여기 부분까지 쭉 떠서 올게요. 여기 동그란 부분까지 떠왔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한 코에 두 코 뜬 부분, 한 코에 두 코 뜬 코가 이 코가 시작이잖아요. 거기에다가 두 코를 떠주세요.
두 코, 그리고 또 두 코를 뜹니다. 옆에 코에 두 코. 그리고 그러면 이제 여기 가운데 세 개 뜬 코가 나오잖아요. 그 세 개 중에 첫 번째 거 거기도 두 코. 그러니까 이 두 코씩을 세 번을 뜬 거예요. 그리고 맨 가운데 코 세 개 중에 두 번째 거 거기는 한 개만 떠주세요. 그리고 반대편은 이제 대칭이 되겠죠. 여기가 한길긴뜨기 한 코 뜬 거를 중심으로. 그래서 두 코를 뜹니다. 그러니까 이게 세 개가 되는 거예요. 한 번, 그리고 또 옆에 코에 또 두 코를 떠주세요. 두 번, 그리고 옆에 코에 또 두 개를 뜹니다. 이 처음 두 코 뜬 게 이제 그 전단에서 두 코 뜬 부분 있잖아요. 거기에요. 그리고 나머지는 다시 그냥 한길긴뜨기 끝까지 뜨고 다시 여기까지 떠서 올게요. 그리고 이번에는 이 동그란 부분에서 여기 처음에 우리 두 코 뜬 부분 있잖아요. 그 코부터 뜰게요. 그 첫 코, 두 개 뜬 것 중에서 첫 코, 그러니까 시작 부분이죠. 거기에 두 코를 떠주세요. 그리고 그 다음 코에 한 코, 그리고 그 다음 코에 두 코를 뜹니다. 그러니까 두 코, 한 코 뜨는 거예요. 그 다음 코에 한 코, 여기부터. 그리고 그 다음 코에 두 코를 떠주세요. 그러면 여기 우리 가운데 지금 두 코, 두 코 가운데 한 개를 떴잖아요. 이게 기준으로, 이 코가 어쨌든 기준이잖아요. 중심. 이 코를 중심으로 좌우에 한 코씩을 떠주세요. 지금 여기 두 코까지 뜨고요. 그러니까 가운데 세 개를 한 코씩 뜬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 이 코가 중심이었어요. 그래서 나란히 세 개를 한 코씩 떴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옆으로 옆에 코에 두 코, 그리고 한 코를 떠야겠죠. 한 코, 그리고 그 옆에 코에 두 코, 그 옆에 코에 한 코, 그 옆에 코에 두 코입니다. 이렇게 뜨면 여기 끝나는 코가 전단에서 그 두 코 뜬 그 코에서 끝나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이것만 가지고 여기 동그란 부분을 만들어 가고 있는 거예요. 여기부터. 그리고 나머지 여기 한길긴뜨기 한 코 부분은 또 똑같이 그냥 한 개씩 뜨면 됩니다. 이게 구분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여기에 뭘로 이렇게 표시를 해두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떠서 다시 돌아올게요. 예, 다시 여기까지 떠왔습니다. 그럼 머리 부분은 여기 두 코를 뜬 부분 여기부터 시작이죠. 그 다음에 사슬 하나를 뜨고 한 코를 건너서 여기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를 떠주세요. 이거의 반복입니다. 사슬 하나 뜨고 한 코 건너뛰고 한길긴뜨기, 사슬 하나 뜨고 한 코 건너가고 한길긴뜨기. 이거를 이 동그란 부분까지 뜨면 돼요. 반대편. 지금 시작이 아니, 그러니까 끝이 이 코가 되겠죠. 여기 보시면 이게 두 코예요. 여기 우리 처음 시작할 때도 한 코를 건너갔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사슬 하나, 여기도 사슬 하나로 시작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사슬 하나로 끝이 납니다. 그리고 한 코 건너가서 이제 한길긴뜨기 쭉 떠야 되는데 여기도 한 코 건너가서 한길긴뜨기를 다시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부터 시작이죠. 그래서 사슬 하나 뜨고 다음 코를 떴어요. 여기도 여기가 끝이죠. 그리고 여기부터 이제 원의 시작인데 사슬 하나 뜨고 여기 한 코를 건너가서 한길긴뜨기를 뜬 겁니다. 이제 여기부터는 구분이 확연하게 지니까 여기 뭐 전단을 볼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사슬 하나 뜬 곳에 한길긴뜨기 세 코 모아뜨기를 할게요. 하나, 둘, 셋. 한꺼번에 빼줍니다. 그리고 사슬을 두 개를 떠주세요. 그리고 계속 이렇게 반복을 합니다. 여기 사슬 한 코 뜬 부분에 세 코 모아뜨기 한꺼번에 빼주고 사슬 두 개, 마찬가지로 한번 감아서 빼주고 하나, 둘, 이렇게 해서 이제 다시 돌아올게요. 하고 이제 끝에는 사슬 두 개를 뜨면 안 되죠. 이렇게 모아뜨기만 하고 모아뜨기만 해서 세 코 한꺼번에 빼고 바로 이제 여기 한길긴뜨기 부분을 뜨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제 떠서 왔고요. 그 다음부터는 여기 모아뜨기 한 부분 있잖아요. 거기에 한길긴뜨기 하나를 떠주세요. 그리고 여기 사슬 한 코 눈 부분에 두 코를 넣었죠. 두 코 눈 부분에 한길긴뜨기 두 개, 모아뜨기 한 곳에 한 코, 그리고 사슬 두 개 눈 부분에 두 개, 이거를 이제 중앙 부분까지 떠갑니다.
지금 여기서 중앙이 5, 예, 지금 여기가 중앙이에요. 여기다가는 이제 3개를 떠주세요. 가운데 부분 사슬 2개를 떴는데 여기는 3개를 떠줍니다. 3개를 뜨고 나머지는 똑같죠. 모아뜨기 한 부분에 한 코, 사슬 2개 뜬 부분에 2코, 가운데만 3개를 뜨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다 떠서 돌아올게요. 그리고 이렇게 돌아와서 <clears throat> 이 부분의 시작은 여기 모아뜨기 한 부분, 한 코 뜬 거 여기부터예요. 이게 만약에 헷갈리시면 그 표시를 해두면서 뜨는 게 좋겠어요. 어쨌든 여기 모아뜨기 한 부분부터가 한 코입니다. 그래서 사슬 하나 뜨고 한 코를 건너가서 한길긴뜨기를 떠주세요. 이거의 반복입니다. 사슬 하나 뜨고 한 코 건너가서 한 개, 사슬 하나 한 코 건너가서 한 개. 그리고 여기 가운데 세 개, 우리 가운데는 세 개를 떴잖아요. 거기에 첫 코가 한길긴뜨기가 와야지 이제 이 부분이 맞게 떠진 거예요. 이렇게 중간중간 한번 확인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여기 한길긴뜨기가 여기 사슬, 그 사슬 하나가 결국에는 이거의 중앙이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세 개 뜬 것 중에 세 번째 거가 한길긴뜨기. 지금 요거 세 개가 중앙 부분이에요. 중앙이 이렇게 와야 맞게 떠진 겁니다. 그리고 반대편은 그냥 똑같이 사슬 하나, 한길 하나 뜨면 되고요.
지금 여기 제가 한길긴뜨기 하나 떴잖아요. 여기가 이제 모아뜨기 한 코예요. 그러니까 여기 끝까지 뜬 거죠. 아, 여기에 하나가 더 있네요. 지금 사슬 하나가 여기 모아뜨기 한 이 코예요. 여기서도 끝까지 이제 이렇게 한길긴뜨기 떠오고 시작은 여기 모아뜨기 한 코를 사슬 하나로 건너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사슬 하나로 끝이 나야 됩니다. 여기 모아뜨기 한 부분 이 코가 사슬 하나여야지 돼요. 그러면 여기를 건너가서 그 다음부터는 이제 한길긴뜨기를 뜹니다. 저는 이제 색을 좀 바꿔서 떠볼게요. 여기까지 떠오고 이제 여기에 사슬 두 코 뜬 부분에, 아, 한 코죠. 한 코 뜬 부분에 한길긴뜨기 세 코 모아뜨기를 할게요. 아까 했던 거예요. 세 코 모아뜨기입니다. 세 코를 이렇게 반만 떠주고 한꺼번에 빼고 이제 사슬을 하나, 둘, 세 개를 뜰게요. 이거의 반복입니다. 세 개. 이거를 이제 매 코마다 떠서 올게요. 이렇게 완성을 했는데요. 이제 이번에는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여기를 연결을 해가면서 이제 테두리를 한 바퀴를 뜰게요. 어쨌든 이렇게 되는 백입니다. 저는 백 짧은뜨기를 뜰 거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여기 한길긴뜨기 부분을 세어보니까 58코더라고요. 근데 여기를 이렇게 접게 되면 어쨌든 여기 두 코 정도는 이렇게 여유를 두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두 코를 빼고, 그러니까 58코에서 두 코 빼고 56코에서 이제 이렇게 반으로 접게 되니까 28코잖아요. 그거를 제가 여기를 이렇게 표시를 해뒀습니다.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앞에 거, 뒤에 거 이렇게 동시에 찔러주세요. 그런 다음에 실을 빼고 사슬 하나 뜨고 짧은뜨기를 뜰게요. 제 백 짧은뜨기를 뜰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계속 앞에 한 코, 앞에 한 코, 뒤에 한 코, 뒤에를 이렇게 같이 찔러서 짧은뜨기를 떠주세요. 이거의 반복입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떠서 올게요. 이렇게 이제 백 짧은 뜨기로 해서 이렇게 연결을 해 왔고요. 돌려서 지금 어디까지 떴냐면 여기 연결 부분까지 떴어요. 그리고 나머지 이렇게 남는 코스는 짧은뜨기를 떠주세요. 이게 원래 두 코가 남아야 되는데 제가 여기 앞뒤 뜨다가 뭐 잘못 떴나 봐요. 그래서 세 코가 남았는데 그냥 남은 거 떠주세요. 별로 이렇게 상관없으니까 떠주시고요. 이거 모아뜨기 한 부분은 건너뜁니다. 건너뛰어서 여기에 짧은뜨기 하나, 긴뜨기를 두 개, 그리고 짧은뜨기 하나, 옆에다가도 퐁당 찔러서 모아뜨기 한 부분은 계속 건너뛰는 거예요. 짧은뜨기 하나, 긴뜨기 두 개, 짧은뜨기 하나, 계속 이렇게 떠줄게요. 여기 사슬 세 코 뜬 부분을 계속 짧은뜨기 하나, 긴뜨기 두 개, 짧은뜨기 하나 이렇게 떠서 올게요. 여기까지 이렇게 사슬 세 코 부분을 계속 이렇게 떠왔고요. 여기 끝에 이거 모아뜨기 한 부분은 건너뛰어야죠. 건너뛰고 여기 한길긴뜨기 부분 두 코, 원래 58코에서 두 코, 56코를 잡았었잖아요. 그러니까 두 코는 그냥 떠주세요. 여기 접히는 부분. 그리고 그 다음부터 이제 이어야 되죠. 첫 코는 그냥 사슬을 이렇게 끼워줄게요. 그리고 그 다음 코.
사슬 하나 뜨고 짧은뜨기를 떠주세요. 그런 다음에 다시 백 짧은뜨기를 뜹니다. 앞뒤 연결하면서 이제 백 짧은뜨기를 뜰게요. 이렇게 해서 그냥 끝까지 뜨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끝까지 떠왔고요. 이제 마지막에는 사슬 하나 뜨고 마무리를 질게요. 끝에 시접실을 넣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뜨시면 됩니다.